안녕하세요. 전사무엘 목사입니다. 네, 이 시간은 줌으로 강의를 녹화하는 법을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를 녹화하는 방법은 이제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두 가지는 오비에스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강의를 녹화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줌으로 강의를 녹화하는 방법입니다. 아, 그런데 오비에스로 강의를 녹화하는 방법은 아, 조금 선명도도 좋고 퀄리티는 좀 낮지만은 아, 이제 그 과정이 조금 아, 복잡합니다. 아, 그래서 그걸 익히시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고요. 가장 간편한 방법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어, 줌으로 강의를 녹화하는 방법입니다. 아, 이것이 가장 간편한데요. 왜냐하면 줌의 기능에는 이 파워포인트를 배경으로 어, 강의를 녹화할 수 있는 또는 줌으로 화상 통화를 할 수 있는 이 기능이 에, 이미 에, 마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줌으로 강의를 녹화하는 법을 어, 다루도록 하겠는데요. 어, 먼저 줌에 들어가셔서 어, 줌에 이제 화면 공유 기능이 있지 않습니까? 줌 화면 하단에 밑에 보시면은 화면 공유 버튼이 있는데 그것을 누르고 들어가시면 아, 이제 고급 기능을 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급 기능으로 들어가면 파워포인트를 배경으로 설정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거예요. 왼쪽에. 예, 그것을 선택하십니다. 그러면 어, 강의 피피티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열리게 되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컴퓨터나 노트북에서 준비한 강의 피피티를 선택하게 되어지면 이제 이와 같이 피피티가 배경으로 뜨면서 또 카메라를 켜게 되면 어, 강의하시는 분들의 얼굴이 지금 화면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사이즈 조정도 되고요. 위치도 이렇게 조정할 수 있으니까요. 네, 가장 일반적으로 어, 보편적인 방법은 지금 제가 화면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어, 오른쪽 하단에 예, 이제 얼굴이 나오도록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어, 그리고 이제 강의를 진행하면서 카메라 버튼을 어, 끄면 이제 강의자의 얼굴이 사라지고 키면은 나타나는 이제 그런 기능들도 적절하게 활용을 하시게 되게 되면 좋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설정을 하셨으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어, 좀 화면에서 이제 마이크를 켜셔야죠. 네, 마이크를 켜셔서 어, 마이크 소리가 제대로 나가는지 에, 밑에 줌 화면의 하단에 보시면 마이크 모양으로 해서 음소거라고 되어 있는 어, 버튼이 보이는데 거기에 이제 마이크가 제대로 소리가 나가고 있으면은 아, 녹색 어, 이제 바가 오르락내리락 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확인하시고 그래서 강의를 이제 준비를 하시고요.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줌 화면 하단에 기록 버튼이 있습니다. 네, 기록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그마한 창이 뜨거든요. 아, 거기 보게 되면 이 컴퓨터의 기록이라고 또는 클라우드의 기록 이렇게 뜨거든요. 근데 이 컴퓨터의 기록이라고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 전에 사전에 폴더를 하나 만드셔서 줌 강의 영상 어, 자료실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아, 그래서 줌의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 녹화 경로를 이 폴더로 지정을 해 놓으시면 아, 그러면 이제 녹화가 끝나게 되면 자동으로 이 만들어 놓은 폴더에 그 영상이 예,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기록 버튼을 누른 후에 뜨는 창에서 이 컴퓨터의 기록 부분을 클릭하고 강의를 시작해서 녹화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강의를 마치게 되면은 줌 화면 어, 왼쪽 상단에 보시면 아, 이제 어, 녹화 정지 버튼 또는 어, 어, 일시 정지 버튼이 뜹니다. 그래서 거기서 그 버튼을, 녹화 정지 버튼을 클릭하면 녹화가 정상적으로 종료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녹화가 완료된 영상이 이제 변환 과정을 통해서 어, 시간이 어느 정도 어, 지난 다음에 변환이 완료되면 그러면 미리 만들어 놓으신 녹화 영상 자료실 폴더에 이제 영상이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강의 영상을 녹화하는 과정, 모든 과정을 어, 마치시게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줌 강의 녹화하는 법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